함께 나누는 이야기 서구에프엠.
안녕하세요. 전국 한 바퀴의 디제이 김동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서구 에프엠에 처음 왔을 때 대본을 제가 다시 봤어요. 방송 제목이 김동우의 마을 이야기이던데, 음, 그냥 마을 라디오니까 디제이 이름과 뭐 이렇게 붙였던 게 아닌가 싶네요. 세상이라는 게 일 더하기 일, 원 플러스 원처럼 무언가들의 조합 아닐까 생각합니다. 짜파게티 더하기 너구리? 라면은 짜파구리죠. 하하, 뚱딴지 같은 소리인가요? 저도 오프닝 멘트를 뭘 쓸까 고민하다가 그냥 얘기했습니다. 노래 듣고 올게요. 임재현의 비의 랩소디. 네, 이어서 생각해보죠. 원 플러스 원 짜파구리처럼 무언가를 더해서 만든다. 그러면 빼서 해체할 수도 있겠죠. 곱하거나 나눌 수도 있고요. 생뚱맞나요? 이론상 그렇다는 거죠. 하하. 제가 무슨 대단한 인류의 비밀을 아는 게 아닙니다. 다만 그냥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영화 매트릭스, 매트리스, 매트릭스 기억나시나요? 초록색 숫자가 주르르 세로로 써있는 배경화면이 유명하죠. 그래서 세상은 수학으로 이루어졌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아, 물론 다양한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티비나, 어, 인터넷에서 보고 들었지요. 수학 일타 강사 정승제 선생님이 대표적이죠. 수학자 누구였지 또? 임 뭐였나? 이름은 기억이 안 나네요. 그분도 뭐 또 그러더라고요. 노래 듣고 올게요. 케이씨엠 흑백 사진. 네, 오늘은 중구 용유동의 문화재입니다. 중구 용유동은 을왕동, 남북동, 덕교동, 무의동으로 이루어졌는데요. 무의동의 섬이죠. 팔미도에 있는 문화재입니다. 그 이름은 팔미도 등대. 국가보훈부 블로그를 보면요. 인천항에서 십오 점 칠 킬로미터 떨어진 섬이라네요. 자동차가 아닌 유람선을 타고 한 시간 정도 들어가야 한다네요. 여행 가는 기분도 더욱 즐길 수 뭐 있다네요.
팔미도 등대는 서남해에서 인천으로 들어오는 길목에 있는 우리나라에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근대식 등대입니다. 인천 상륙작전 당시에 불빛을 밝혀 연합군 함대를 인천으로 진입할 수 있도록 안내함으로써 육이오 전쟁의 국면을 일시에 전환한 역사적, 상징적 가치를 크게 가지고 있다네요. 저도 이천십육 년인가요? 오징어 게임으로 세계적 배우가 된 이정재 배우가 주인공으로 등장했던 인천 상륙, 상륙작전 영화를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정준호, 박성웅, 박철민, 그 저랑 동갑인 여자 배우 진세연인가? 그분이 간호사로 나왔죠. 또 악역으로 이범수 배우가 나왔고요. 요즘 민주당 공개 지지하는 배우죠. 이원종 아저씨도 나왔던, 아, 할리우드 액션 배우 리암 니슨이 맥아더 장군으로 나왔죠. 어, 이제 서울경제 기사를 보면 요렇게 나와 있네요. 한미연합 첩보부대가 북한군과 치열한 전투 끝에 섬을 탈환하고 등대에 불을 밝혔습니다. 이게 오천분의 일 확률로 성공한 인천 상륙작전의 신호탄이라는군요. 영화의 장면이 기억납니다. 바다의 지뢰죠. 기뢰 지도를 찾으러 작전을 펼치는 주인공들이요. 인천 상륙작전에 미군, 영국군, 캐나다군, 호주군이 참전했다네요. 이후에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했으니 그 출발? 시작이라는 거군요. 팔미도의 등대는 을사조약 일 년 전이죠. 천구백삼 년 유월 일일 우리나라 최초로 인천 연안에 무인도의 높이 칠 점 구 미터, 지름 이 미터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건축 재료는 콘크리트와 대리석으로 바닷물 부식을 막기 위한 조치고요. 등명기, 이게 램프입니다. 어, 요것 또한 당시에 가장 유명한 프랑스 회사의 기술을 도입한 전기 회전식 육 등급으로 십 킬로미터 밖에서도 불빛을 볼 수 있었다네요. 기존에, 그러니까 요 을사조약 일 년 전에 지어진 팔미도 등대는 이천삼 년 십이월에 기능을 다하고 지금은 좀 보존하고 있답니다. 어, 이천이 년 인천시는 퇴역을 일 년 앞둔 팔미도 등대를 유형문화재 제사십 호로 지정했습니다. 이때 천구백삼 년에서 백 년 지났으니까요. 이천삼 년이겠군요. 요 근처에 팔미도 등대 백 주년 기념 상징 조형물인 천년의 빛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어, 굳이 팔미도냐? 예, 서남해에서 인천으로 들어오는 길목에 있어서 그렇답니다.
섬의 남쪽과 북쪽이 모래와 자갈로 이어져 한자 여덟 팔과 비슷하게 양쪽으로 뻗어내린 꼬리처럼 생겼다고 해서 팔미도라 불렸다네요. 어, 이 등대는 일본과 서구 열강의 아, 강압으로 지어졌다는데요. 겉으로 등대가 없어서 저 외국 선박의 해양 사고를 예방하려고 설치했다는 거죠. 겉으로 보기엔요. 근데 사실상 내부를 보면 조선 침략을 위해 진출한 자국 선박을 보호하고자 뭐 지어진 셈이라는 기자의 설명입니다. 이천삼 년에 팔미도 등대를 영구보존 기념물로 만들었다면 그럼 요 팔미도 등대가 이제 없어졌을까요? 어, 팔미도라는 섬은 그대로 있는데요. 어, 인천으로 들어오는 길목이라는 지리적 그 중요는 그대로일 텐데, 그래서 찾아보니까요. 이천삼 년에 새롭게 팔미도 등대를 만들었습니다. 어, 뭐 이렇게 복잡한 용어가 있지만 그냥 최첨단이랍니다. 또 관광객들이 와서 이 팔미도 등대의 역사를 볼 수 있도록 일 층에 기념관도 만들었다네요. 어, 옛날 등대 이야기 뭐 또 이제 있는데요. 어, 이게 이천이십 년 구월 십오일에 사적 제오백오십칠 호로 지정됐습니다. 이천삼 년에 지정된 인천시 유형문화재는 그냥 인천시 문화재죠. 사적은 한국의 역사적 유적지죠. 뭐 어떻게 레벨업, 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용유동의 문화재가 한 개 더 있는데요. 음, 다음 시간에 소개할게요. <laughs> 네. 또 용유동의 반대편이죠. 인천공항 옆 영종동에 괜찮은 문화재들이 있는데 기회되면 소개하겠습니다. 노래 듣고 녹음 마무리할게요. 대본을 작성하는 일요일, 지금 듣는 킬링보이스 채널에 나오는 남자 가수 그룹 투에이엠의 죽어도 못 보내. 네, 오늘은 중구 용유동의 문화재를 봤습니다. 아, 제가 분량 때문에 아쉽게 한 개를 놓쳤어요. 용유동에 이제 다른 문화재가 있는데 그것도 다음에, 다음 이 주 후죠? 예, 그때 좀 소재로 써먹겠습니다. 아, 이게 기자도 그렇고 뭐 작가도 그렇고 참 마감의 압박이 참, 예, 대단한 것 같아요. 아무튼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